흰색 6번 하고요. 갈색 3번하고 섞어주게 되면 우리 일반적인 빵색, 과자색 등이 나와요. 이제 돈가스를 만들 건데요. 돈가스는 이렇게 4번과 5번의 중간 크기가 좋아요. 만약에 얘가 너무 크면 우리 여기에 이렇게 됐을 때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요. 여기에 콜라나 새우튀김 그리고 홍당무를 올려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4번과 5번의 중간 크기가 좋습니다. 그러면 섞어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살짝 눌러주고요. 네, 이렇게 하면 귀는요 3번 크기로 두 개를 준비해요. 그래서 동그랗게 해서 그냥 요렇게 동그랗게 해서 요렇게 하면 나와요. 그럼 걔를 갖다가 여기에다가 요렇게 뒷면에다가 살짝 눌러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모양을 다듬어 줘야 돼요. 자, 스펀지로 두들겨 줄 때요. 요렇게 자국이 남거든요. 근데 얘랑 같이 있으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떼세요, 차라리. 그리고 요렇게 방향을 가장자리부터 요렇게 한 바퀴 돌리고 다시 안에 두드리고 다시 가장자리 돌리고 안에 누르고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겉에 요렇게 주름이 생겨요. 마치 튀김가루처럼요. 됐으면 한쪽에 놔두시고요. 이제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요렇게 살짝 짓나는 느낌으로 자국을 내주고요. 이걸 계속 반복하세요. 그러면 점점 이 겉에 잡힌 주름이요, 굉장히 자잘자잘해지면서 튀긴 듯한 느낌을 주거든요. 얘를 약간 이렇게 눌러주는 게 더 이쁘겠네요. 자, 형태 변형이 이루어지면 또 다시 이렇게 두들겨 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손에 닿은 부분이 또 주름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두드리면 돈가스가 나왔어요. 노란색 4번 크기와 빨간색 3번 크기에서 조금 덜어내세요. 그러면 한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먼저 섞고요. 내가 원하는 주황색보다 흐리게 나온다. 그럼 그때 더 얘를 섞으세요.
자, 이렇게 섞으니까 진한 주황색이 나왔어요. 자, 나는 얘보다 진하게 할 거예요. 그럼 얘를 넣으시고요. 근데 나는 얘보다 흐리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약간만 흐리게 할 거면 요렇게 노란색을 같은 크기로 넣으시고요. 아주 많이 흐리게 할 거예요. 그럼 주황색에서 조금만 덜어서 만드는 거예요. 한번 요렇게 만들어 볼게요. 난 이 색깔로 홍당무 할 거예요 하면은 요 색깔로 하시면 됩니다. 자, 4번 크기로 준비한 요 홍당무 색깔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먼저 손에 올려서 동그랗게 굴리시고요. 손가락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옆쪽으로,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옆쪽으로 해서 요렇게 굴려주면 물방울이 나옵니다. 뚱뚱한 물방울이어야 돼요. 길쭉하지 않고 뚱뚱하게. 자, 그런 다음 손바닥에서 올려서 살짝 눌러주면 만들어지고요. 내가 너무 길게 만들었다 그러면 다시 만들어야 돼요. 요 정도가 딱 좋아요. 이제 여기 안에 토끼 얼굴을 넣어야 돼요. 자, 요렇게 토끼 얼굴을 넣을 거거든요. 그럼 얘를 여기다 놓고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크기는 없어요. 내가 만든 홍당무 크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스스로 직접 떼어서 손바닥으로 누른 다음 한번 이렇게 살짝 올려보세요. 요 크기가 좋은가 이러고. 그래서 좀 통통하게 만들고 싶으면 조금 더 떼서 살짝만 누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토끼 얼굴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한 것처럼 토끼 귀를 준비했어요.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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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요. 자, 뒤에서 살짝 붙여주고요. 또 뒤에서 살짝 붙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토끼를 요 가운데에 살짝 붙여줄 거예요. 요렇게요. 자, 이렇게 내보고 괜찮네. 그럼 그때 이제 살살 눌러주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여기를 만들 건데요. 지금 선생님은 초록색으로 했는데 여러분은 연두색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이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연두색 만들 때 어떻게 했죠? 이렇게 조금 초록하고 노랑하고 해서 섞으면 연두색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동그랗게 만든 다음 이제 하트 만드는 거예요. 하트를 어떻게 만드느냐? 자, 이번에는 가운데만 문질러요. 가운데만. 가운데만 문지르면 어떻게 되면 양쪽 끝은 통통하고 가운데는 좀 홀쭉해져요. 그럼 얘를 이렇게 V자로 만들고요. 살짝.
자, 이렇게 만들고 나면요, 얘를 여기에다가 꽂는 게 중요한데요. 잘 안 꽂아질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쑤시개로 요렇게 요렇게 벌려주세요. 왜냐면 얘가 말랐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음 그 사이에다 요렇게 살짝 올려주면 요렇게 당근 토끼가 나옵니다. 눈도 표현해줍니다.